그렇죠. 뮤직 스튜디오 잘 가고 있죠. 거의 제가 처음에 영상 찍었을 때 뮤직 스튜디오 사신 분들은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 충격하셨을 것 같고, 오, 센코. 제가 아침에 영상 새벽에 찍어서 영상 올려드렸는데 혹시 센코 영상 확인 중인 분, 뭐 이렇게 홀딩 중이신 분들 계실까요? 센코 영상 확인하신 분 계세요? 센코는 영상 보시면 제가 증권사 레포트랑 제가 여기저기 찾아본 자료들 해가지고 잘 찍어놨으니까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요. 꼭 보시고 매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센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요, 여기, 여기 매물이 이렇게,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요거 오늘 그 아침에 여기, 이 매물 때문에 여기를 못 뚫은 거예요. 근데 요것만 뚫어주면 이렇게 갖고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뭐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가든지 뚫어주면 여기, 여기까지는 또 간다. 여기까지는 또 가고, 만약에 여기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렇게 가야겠죠? 네, 센코 같은 경우에 화학물 처리법, 네, 그런 관련된 수혜주이기도 하고, 지금 시장에서 되게 센코가 그 가스 감지하고 가스 계측하고 계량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런 유해가스라든지 혹은 뭐, 뭐 이산화탄소, 산소, 뭐, 뭐 요드, 뭐 이런 거 다 가스를 다 감지해내는 그런 능력이 탁월해요. 그래서 그런 쪽 분야에서 세계 일 위 했죠. 세계 일 위 업체니까. 그리고 작년에 시월 달에, 시월 말에 기술특례 상장했죠, 코스닥으로. 네, 이런 종목들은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신규 상장주 매매를 잘 안 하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렇게 이십일선 볼린저 밴드 이십일선 상단선과 하단선이 이렇게 만나서 지금 좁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좁아지고 있죠. 그러면 뭐다? 호리병 공식에 진입했다. 호리병 공식에 진입했으면 뭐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화전자 보시면요. 오늘도 꼬리 달렸잖아요. 보세요. 요 밑에만 오면 계속 꼬리 달린다는 거예요. 꼬리. 그 뭐다? 올라갈 확률이 나중에 높겠죠. 왜, 왜 그런 말씀 드리냐면 보세요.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이때 최고점 왔다가, 그쵸? 이때 역대 신고가 썼죠. 그리고 나서, 아, 역대 신고가, 단기 신고가 썼죠. 그리고 나서 다시 흘러내렸죠. 흘러내리는데 이렇게 수형 계속 달렸어요. 수형 계속 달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자, 기록 깼죠. 또 이 기존에 있던 기록 깼죠. 또 흘러내려요. 예. 그랬다가 다시 가면서 또 기록 갱신할 거예요. 요런 패턴, 요런 패턴을 모르시면 항상 조금만 떨어져도 손절하고 나서 좀 지나서 보면, 아, 그때 손절 왜 했을까 내가, 그러면서 되게 자기 자책하잖아요. 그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이제 저랑 만나셨으니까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뻔히 보이는 것들은 함부로 털고 가면 안 된다. 네, 이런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고바이오랩이, 그쵸?
지금 단기 역배열이죠. 지금 이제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팅 나왔어요. 제가 처음에 영상 이쯤에서 찍어드렸고 <laughs> 지금 슈팅 나왔고, 그죠? 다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가겠죠. 그죠? 네. 뭐 평단이 얼마나 되신지 그런 거 제가 몰라서 뭐 이렇게 어떻게 대응하시라 말씀 못 드리겠는데, 좀 여러분께서 예를 들어 좀 개인 투자자분들은 모험을 좀 좋아하시잖아요. 한 방에 몰빵 막 이런 거 많이 하시니까 몰빵 하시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절반 끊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다 던진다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원칙을 좀 세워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비중 많이 실어놔놓고 이렇게 계속 내리면은 겁나잖아요. 그리고 되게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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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예를 들어 제가 고바이오랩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서 예를 들어 자 이쪽에서 제가 상투를 잡았다고 칠게요. 이쪽이나 이쪽, 요, 요, 이, 이쪽 윗꼬리에서 제가 상투를 잡았다고 칠게요. 여기서 비중을 한 오십 퍼센트 실었어. 와, 근데 이제 내리니까 미쳐버리는 거예요. 다시 올라와. 올라오니까 여기서 던졌어. 그래서 먹지도 못하고 그냥 본전치기 했단 말이에요. 근데 보, 봐보세요. 근데 저한테 이제 매수, 매수를 배운 분들은 단기 고점에 비중 삼 퍼센트 넣었어. 쭉 눌렸네. 여기에서 비중 칠 퍼센트 넣었어. 올라갔네. 어? 내가 처음 매수한 매수가까지 갔네. 아, 먹었다. 비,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겠죠? 비중 십 퍼센트 넣어가지고. 이렇게 현명하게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현명하게 매매를 못하니까 항상 털리는 거죠. 그리고 또 분할 매도 하라 그랬더니 <laughs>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 제가 예를 들어 여기 줬다고 치자고요. 이날. 아, 그래서 여기 추매했어요. 여기 비중 삼 퍼센트 또 줬겠죠? 또 여기서 비중 칠 퍼센트 해서 자, 우리 수익 중이에요. 수익 중이에요. 분할 매도 하라 그랬더니 여기서 던지는 거야. 그냥 처음에 여기 왔던 여기 시초가 진입하는 데서, 아니 비중 십 퍼센트를 넣었으면 여기서 오 퍼센트 던지고 더 위에 가면 또 더 위에서 오 퍼센트 던지면 추가 수익이 생기잖아요. 그죠? 추가 수익. 수익률을 증대하려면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 아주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그쵸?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할 줄 알면 수익률이 커집니다. 비중 관리는 기본이죠. 비중 관리는 기본. 비중이 너무 크면요 무서워요. 짜잘짜잘하게 짜잘짜잘하게 열 번 먹고 짜잘짜잘하게 한두 번 손절 치면 되는 거예요. 주식은요 팀플레이가 중요해요. 제가 일, 이, 삼, 사, 오 다 각 제가 단타로 다섯 종목을 샀다고 치자고요. 여기서 자 여기 다 비중 오 퍼센트씩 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 퍼센트씩 다 줬어 비중을.
근데 여기에서 한 종목은 뭐 칠 퍼센트 수익일 수 있겠고, 여기서 한 종목은 삼 퍼센트 수익, 여기서 한 종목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실, 마이너스 뭐 이 퍼센트, 여기는 뭐 플러스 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한다고 쳐요. 그러면 팀플레이를 왜 해야 되냐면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니까 요거 끊어버려야죠. 빨리 끊어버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 퍼센트는 홀딩을 해, 해보고, 여기 있는 것들 다 익절하면 뭐 얼마예요? 이십 퍼센트잖아요. 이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던진다고 해도, 뭐 칠 퍼센트 던진다고 해도 나머지 세 종목에서 수익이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다섯 종목 중에 세 종목 익절해서 손절 치고 나서 플러스 마이너스 했을 때 수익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팀플레이를 잘해야 돼. 팀플레이를. 제가 단타 종목 여러 개 드리는데 그 중에 여러 개 다 먹을 필요는 없어요. 다 먹을 필요는 없고. 자, 여러분 센코 잘 홀딩하고 계시죠? 지금 수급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센코 잘 홀딩하고 계시죠? 한번 바람 타고 후유를 하고 있어요.